딴 거 푸실 건 없고 키 같은 게 있거든요. 여기 일자 드라이버 갖고 지금 여기 오셔서 보였는데 이거 지금 지금 손을 가리키고 있는 구멍 하나 보이십니까?
예.
예. 이걸로 이 일자 드라이버 갖고 이 구멍을 쑤셔주면 키가 눌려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빼면 빠지거든요.
요거만 빠져요 그러면? 요거 핸들 원래 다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그 뭐 옆에 있는 거 있을 텐데 그거는 그...
요 요거 빼가지고 이거 이걸 열고 어 열어져 있네.
근데 이거 여-
아이가? 그다음에 이거
다기능 스위치만 빼는 것만 있으니까 이게 키만 해갖고 이렇게 쏘.
아 그러면 이거만 안 빠져요 그러면?
예, 이것만 누르면 네?
그럼 키가 있어야 되네요, 그러면.
아, 키가 아니라 그 이게, 이게 걸려 걸려 있으니까
키가.
이거는 아마 그럴 거예요. 아, 저거는 핸들까지 빼야 되는 것 같은데.
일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는 그 키가 튀어나온 게 그냥 이게 걸려 있거든요. 그거 눌러줘갖고 그냥 옆으로 빼면 빼, 빠집니다.
음. 아이스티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시동이요?
여기는 눌러야 되는데 어떻게 누르지?